이번 영상에서는 경상남도 거제시 가격 흐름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거제시를 빨간 동그라미로 표시했는데 부울경 광역생활권 최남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산, 울산, 창원 대부분이 규제지역으로 지정되어 있는데 거제시는 보시다시피 비규제지역입니다. 더 자세히 보면 평당 1,000만원 이상이면 상위 1% 안에 들어갑니다. 호갱노노 평당 가격 분위지도를 보면 빨간 동그라미로 표시한 거제시청 인근 지역에 파란 점이 많은 것으로 봐서 거제시에서 먼저 살펴봐야 할 주요 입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거제시도 도시가 크진 않기 때문에 보통 신축일수록 평당 가격이 높은 편이긴 합니다. 거제시에서 재건축을 제외하고 평당 가격이 제일 높은 아파트는 양정동 수월 힐스테이트입니다. 34평이 현재 3억 8천 정도 평균 실거래가를 기록해서 평당 가격이 1117만원입니다. 2020년부터 상승하기 시작해서 22% 상승했고 7천만원 올랐습니다. 거제시도 이미 선두그룹은 상승을 시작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입지 수준을 파악했으니 가격 흐름을 예측하기 위해서 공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운데 입주량 그래프를 보면 거제시는 2019년부터 입주 물량이 적었고 앞으로 3년 뒤까지도 입주 예정 물량이 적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미분양 그래프를 보면 여전히 미분양 물량이 쌓여있긴 하지만 2020년부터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변 지역도 함께 봐야 되니까 거제시가 속한 경상남도 전체 입주량을 보겠습니다. 경상남도 전체로 봐도 2020년부터 입주량이 급격하게 줄었고 앞으로 입주 예정 물량도 굉장히 적습니다. 그리고 미분양도 2019년부터 감소 추세를 보였고 이제는 많이 소진되었죠. 경남 지역은 2016년부터 시작된 하락기로 인해 공급이 줄어들고 있었는데 규제지역 확대로 인해 공급이 더 줄어드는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앞으로 수도권만 공급 부족이 문제인 것이 아니고 부울경 지역도 앞으로 공급 부족이 심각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공급 지표를 봤을 때 거제시 매매와 전세가 당분간은 계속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제 거제시의 가격 흐름이 지금까지 어떻게 변해왔는지 보고 앞으로는 어떻게 흘러갈지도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거제시 평균 매매가 그래프인데 2012년에 잠깐 조정받고 2015년까지 거의 10년간 긴 상승기가 있었습니다. 최근의 침체장을 보면 2015년까지 엄청나게 상승했던 과거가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지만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상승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전체 평균을 말하고 있는데 가격 수준별로 상승률 차이가 있었을까요? 왼쪽은 옥포 고송 보라맨션 21평이고 현재 평당가가 250만원으로 거제시에서 하위 수준에 속합니다. 그런데 2006년부터 2015년까지 무려 150%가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옥포동 기산 네스트빌 32평인데 현재 평당가가 513만원으로 거제시에서 중위 수준에 속합니다. 이 단지는 같은 기간 동안에 65% 상승에 그쳐서 보라맨션보다 상승률이 낮았습니다.
이 두 개 단지를 예시로 보여드렸지만 이 시기에 전체적으로 하위 수준 아파트가 중상위보다 상승률이 훨씬 높았습니다. 하지만 2015년부터 거제시는 높아진 가격 수준의 공급 물량이 터졌고 거기에다 조선업이 불황을 겪으면서 긴 하락기를 맞았습니다. 2015년부터 2019년까지 4년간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부울경 지역의 전체적인 가격 흐름은 유사한데 거제시는 큰 도시에 비해 하위 입지다 보니 하락할 때 하락폭이 더 큰 경향이 있습니다. 2015년까지 상승할 때는 하위 수준 아파트 상승률이 더 높았었는데 하락할 때는 어땠을까요? 왼쪽 옥토 고성 보라맨션은 2015년부터 4년간 무려 60%가 하락한 반면에 오른쪽 기산 네스트빌은 같은 기간에 33%만 하락했습니다. 역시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는 말이 맞죠? 하위 입지는 공급 물량이 많을 때 더 하락에 취약한데 기존에 굉장히 상승률이 높았었기 때문에 하락이 아주 크게 나왔습니다. 상위 수준 아파트의 하락률을 보면 수월동 거제자이 34평이 30% 정도 하락했고 양정동 수월 힐스테이트 34평이 20% 정도 하락했습니다. 상위 수준이 20에서 30% 정도 모두 하락한 것을 알 수 있는데 상위 수준 치고는 하락률이 컸지만 하위 수준에 비해서는 덜 빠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수도권 버블세븐 시기의 대형 평형 단지와 같이 상위 수준도 상승률이 상대적으로 많이 높았다면 하락할 때 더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지를 고를 때는 주관적인 선호도보다 과거 상승률이 낮은 것을 고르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4년간의 긴 하락기가 이제 끝나고 2019년부터 반등을 하기 시작했고 지금은 이제 누가 봐도 상승기가 다시 시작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평균 그래프로 보면 아직 전고점까지 회복도 못했고 이제 아주 조금 상승한 것으로 보이는데 가격 수준별로 분위기가 어떻게 다른지 보겠습니다. 상승기가 시작되면 그 지역에서 제일 선두그룹이 먼저 상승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수월동 거제자이는 2018년 말부터 상승하기 시작해서 벌써 41%가 올랐고 이제 전고점을 회복했습니다. 양정동 수월 힐스테이트는 2019년부터 22%가 올랐고 거의 전고점을 회복해 가고 있습니다. 거제자이가 빠질 때 더 빠져서 그런지 상승할 때는 더 빨리 오르네요. 평균 그래프상으로는 아주 조금 오른 것 같지만 선두그룹은 이미 전고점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반면 중하위 수준 아파트들은 아직도 본격적인 상승이 안 보이는데 시간이 지나면 선두그룹을 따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은 평생 안 오를 것 같지만 2015년까지 과거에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선두그룹이 먼저 치고 나가면 중하위 수준 아파트들도 결국에는 같이 따라갈 겁니다. 가격 예측 과정에서 가격 분포를 사용하기 때문에 가격 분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설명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링크를 눌러서 상세 설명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2021년 7월 전국 아파트 가격 분포입니다. 하위 1%부터 상위 1% 순으로 평당 가격과 위치를 표시했고 하위 1%와 상위 1%가 얼마나 벌어졌는지를 퍼짐 정도로 왼쪽 위에 나타냈습니다. 이렇게 분포를 보면 한눈에 지역 전체 아파트 가격을 파악할 수 있겠죠.
이제 상승기가 시작되었고 선두그룹은 이미 달려가기 시작했는데 앞으로 얼마나 더 달릴까요? 거제시 상위 1%도 부울경 전체로 봤을 때 상위 입지에 키 맞추기를 할 것입니다. 그럼 현재 거제 상위 1%의 상승 여력을 파악하기 위해서 부울경에서 어느 정도 수준에 있는지 보겠습니다. 2006년에 상위 18%로 시작해서 10%대로 올라갔고 상승기 막바지인 2015년에는 2%까지 올라갔었습니다. 2016년부터 급격하게 떨어지기 시작해서 20%대로 내려왔고 그 뒤로 지속적으로 가격 수준이 떨어집니다. 그러다가 2021년 7월 현재는 부울경 상위 34% 수준으로 지난 16년 중에서 제일 낮은 수준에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거제시 상위 1%는 부울경 상위 2%에서 34% 사이에서 움직였고 지금은 상위 34%로 지난 16년 중에서 제일 낮은 상태입니다. 역대급으로 저평가 상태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상위 34% 수준인데 상위 8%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고 보면 지금 평당 가격 1,125만원에서 2,074만원으로 85%는 더 오를 여력이 있습니다. 거제시 상위 1% 아파트들은 85% 정도의 상승 여력이 있다는 말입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이 최종 거제시 상승률 가이드라인입니다. 상승이 초반이기 때문에 상위 수준 아파트가 먼저 올라갈 것이고 그 뒤에 시간차를 두고 중하위가 따라갈 겁니다. 거제시는 상위 수준 아파트마저 역대급 저평가 상태에 있고 이제 막 상승기 초입에 들어왔으며 비규제 지역입니다. 저는 실거주는 물론 투자로도 추천을 드리는데 여러분이 관심 있는 단지의 평당 가격을 이 가이드라인에 대입해서 상승률을 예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경상남도 거제시를 분석해 봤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힘내솔리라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